매일 드리는 기도하심으로 월요일 새벽기도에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기 원합니다. 어두운 세상에 구원의 빛을 비추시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게 하옵소서. 전쟁과 갈등이 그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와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복음 통일이 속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세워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저희 교회의 5대 본질인 예배와 교육과 선교, 성도의 교제와 봉사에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한 땅에서 비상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99장입니다. 찬송가 399장 찬송하겠습니다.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그 양떼들을 항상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가 내 갈 길 인도하신다. 마라의 쓴 달게 하신 주 그 동산에서 피땀 흘리셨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아멘. 오늘 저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창세기 37장 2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coughs> 창세기 37장 2절에서 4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coughs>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아멘. 오늘 창세기 37장부터는 이제 창세기에서 가장 긴 이야기, 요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요셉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요셉을 생각하면 무엇이 떠오릅니까? 이 억울함이라고 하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억울함의 대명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창세기에서 가장 긴 이 이야기는 일반 이야기처럼 작품성이 굉장히 뛰어난 그리고 짜임새 있는 이야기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세히 이렇게 보면 하나님의 이야기는 많이 나오지 않아요. 어쩌면 야곱처럼 초인적인 이야기, 그리고 환상적인 이야기, 그리고 특별한 종교적인 장소에 올라가서 제단을 쌓아라, 예배를 드려라, 이렇게 할 때 복을 주시겠다, 하나님과 직접적인 개입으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세상 이야기처럼 그렇게 보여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겉으로는 그렇게 보여지지만 속 내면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섭리하심, 주권적인 인도하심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도 바로 요셉 이야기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 요셉을 생각해 보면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인생의 삶의 이 궤적 자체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으로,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의 순간들이 늘 펼쳐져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새벽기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요셉을 묵상하고 공부하면서 의구심이 드는 몇 가지 선입견이 우리에게 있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셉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설교 말씀도 공부도 많이 하셨는데 이 세 가지 정도를 제가 요약을 해서 한번 오늘 이 아침에 이 새벽에 한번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2절 말씀에 우리가 한번 보시면 2절 말씀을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이 부분 때문에 우리가 좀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셉의 행동 중에서 형들의 악한 행실을 아버지에게 숨김없이 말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이 부분을 심리학적으로 또 인간관계의 처세술로 사람들이 풀어가는 그런 견해가 사실 있습니다.
흔히 요셉을 두고 그래서 약은 사람이다, 뭐 잘난 척하는 사람이다, 정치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요셉도 형들에게 미움받을 짓을 했겠지라고 하는 이 선입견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오해가 사실은 우리의 생각 속에서도 살짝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기 때문에 요셉을 인과응보처럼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성경이 무엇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성경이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이게 우리가 어떨 때는 놓치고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요셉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셉을 묵상하면서 오늘 이 새벽에 요셉에 대해서 좀 변호하고 싶은 마음이 사실은 있는 거죠. 요셉의 이 고난의 시작을 요셉의 실수로 아니면 고자질하는 것으로, 잘난 척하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해서 이 인간의 이런 실수로 이 삶이 송두리째 헝클어졌다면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와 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판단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형들을 한번 보십시오. 이 말씀을 근거해서 형들은 분명 아버지에게 정직하지 못한 일들을 분명히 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과실이 있었고 아버지를 속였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진리의 모습이 아닙니다. 비정상적이고 비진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말씀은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들이 악한 행실을 가지고 그들이 하나가 돼서 똘똘 뭉쳐서 현실 속에서는 그들 아버지를 대항하고 어떻게 보면 말씀의 반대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에 이 요셉은 아버지에게 신실한 아들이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공의를 실현하는 의미로 보기를 원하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아가고 또 믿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이런 고난을 받는구나라는 것이죠. 믿음은 그래서 용기입니다. 용기. 미움받을 용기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 제목처럼 미움받을 용기라는 겁니다. 세상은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고 공의와 정의를 가지고 살아가면 늘 우리를 미워합니다. 성과 속은 서로 섞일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미움받는 것은 우리의 삶의 일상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시면 3절이에요. 3절. 3절이 어떤 부분이냐면 3절 중간 부분에 보시면, 아니 제가 읽겠습니다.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이 요셉을 특별히 마음이 간 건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런데 어떤 이제 그 학자들은 이 편애라고 하는 것이 야곱과의 안 좋은 전통이다라는 견해도 있기도 합니다. 이삭이 에서를 사랑하고 또 <clears throat> 리브가가 야곱을 사랑하고, 그죠? 그래서 이런 큰 문제들을 일으켰는데 아버지의 편애로 고통받았던 야곱이 다시 이 요셉을 편애하고 있고, 그래서 고통이 이제 더불어 있었다라는 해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것으로만 단정짓기에는 이 스토리가, 이 이야기가 좀 해석하기에는 좀 부족한 견해다라는 생각을 제 개인적으로 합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다. 과연 편애인가 아니면 자연스러운 마음인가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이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 한번 보십시다. 먼저는 상식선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이 사랑하는 아내, 이 라헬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라헬의 죽는 시기가 언제냐면 베냐민을 낳을 때 이 요셉이 6세 내지는 보통은 6살에서 10살 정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몇 살입니까? 17살입니다. 엄마 없이 크는 아이예요. 그 아들을 마음을 더 가기 마련이죠. 불쌍해서, 사랑하기도 하고 불쌍해서. 성경은 또 오늘 말씀은 뭐라고 합니까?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오히려 이 사랑의 자연스러운 감정을 뒷받침하고 있어요. 당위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마음이 갔다라는 거예요. 이게 비정상입니까? 아니면 동생을 더 사랑한다고 동생을 죽이고 싶을 정도로 팔아버리기까지 하는 형들의 미워하는 마음이 상식입니까? 막내가 더 사랑을 받고 형들과 누나들은 아버지와 함께 동생이 안 됐어 그러면서 사랑으로 보듬어 주는 것이 일반 사회에서도 사랑이 충만한 그런 가정에서도 일어나는 상식적인 일이 아니겠습니까? 요셉이 특별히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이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형들이 아버지의 사랑을 시기하고 있습니다. 채색 옷은 지어줬어요. 채색 옷은 특별한 옷이죠. 그런데 채색 옷 이 하나 가지고 편애했다, 완전히 요셉을 감싸고 있다, 이렇게 보기에도 좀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어머니의 사랑과 채색 옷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할래? 그러면 대부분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요셉의 인생 가운데 엄마 없이 크는 아이의 마음에 채색옷이 무슨 대수이겠습니까? 어머니 한 분만 있으면 그 사랑으로 입혀주는 옷 입고 살아가면 채색옷과 비교할 수 없는 사랑을 받고 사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채색옷 하나로 우리가 단정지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채색옷을 입었다고 요셉을 노동의 면제도 시키고 일도 하지 않고 버릇없는 아이로 이렇게 기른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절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2절 오늘 앞부분에 보시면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일하지 않는 아이가 아니고 버릇없이 길러진 아이가 아니고 형들과 함께 양을 쳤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늘 같이 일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37장의 12절부터 17절까지가 증거되는 말씀이에요. 양을 치러 나간 이 멀리 나간 형들이 잘 있는지 아버지가 확인하고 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어디까지 가라고 하냐면 지금 있는 곳이 헤브론입니다. 세겜까지 갔다가 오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헤브론에서 세겜까지의 거리가 대략 한 100km 전후입니다. 100km 전후예요. 100km를 충성스럽게 다녀옵니다. 세겜에 갔어요. 형들이 없어요. 형들이 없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한참을 찾다가 어떤 사람을 만나서 그 어떤 사람이 일러준 거리가 그곳이 바로 도단입니다. 세겜에서 도단까지의 거리도 20km 정도 됩니다. 여러분 120km, 더 줄여서 110km라고 하더라도 옛날에 이 산길과 또 광야 돌짝밭길을 걸어가는 이 속도에 의하면 7일 정도는 걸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 쉬고 자고 7일 동안 꾸준히 걸어가야 당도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요셉이 얼마나 충실하게 이렇게 사명을 감당합니까? 세겜에 갔더니 이 아이가 버릇없는 아이로 길러졌다면 세겜에 갔더니 형들이 없어요. 다시 돌아올 뻔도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찾고 있는 겁니다. 20km를 더 가서 형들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을 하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가 모두 배워야 하는 이 충성스러운 마음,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마음, 이 태도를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4절에 보시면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미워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아버지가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더 미워했다라는 거예요. 이 가정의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이 형들이 형들의 우애가 없는 이 가정이 심각하게 사랑 없는 가정, 그리고 몰인정한 인정이 되는 그런 가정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4절 말미에 보시면 형들이 어떻게 하냐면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편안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의 언어로 히브리어로 샬롬입니다. 샬롬. 샬롬은 구약의 인사죠. 인사조차 하지 않은 그런 형제 간의 관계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가정에서 형제애가 또 사랑이, 형제의 관계가 다 깨어져 버리고 무너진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야곱이 다른 사람, 다른 아들들을 사랑하지 않았습니까? 다른 아들들을 미워했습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처럼 그렇다면 가장 사랑한다고 하는 요셉을 그 먼 거리에 그 아들들의 신변이 궁금해서 걱정이 돼서 보내지 않았겠죠. 사랑하고 있음에 당연한 것입니다. 아버지가 동생을 사랑하는 자연스러움과 동생의 신실함을 이런 형들은 오해로, 어떻게 보면 미운 마음으로 살인으로 되갚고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오늘 이 새벽에 제가 이 말씀 가지고 요셉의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우리가 생각할 때 이 말씀을 어떻게 보면 낯설게 읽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이기에 늘 선입견을 가지고 그렇게 읽기보다 오히려 낯설게 읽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밑줄 그어놓은 책들 있잖아요. 늘 몇십 년 보셔서 닳고 닳은 책, 그 형광펜으로 칠한 책, 그 형광펜만 칠한 곳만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거기만 읽는다는 거예요. 묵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되면 5년에 한 번씩 새 책으로 바꾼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줄이 그어져 있지 않은 말씀을 읽고 낯설게 읽어서 하나님께서 정말 새롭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그렇게 본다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오늘 새벽 이 말씀은 단 하나입니다. 단순합니다. 우리가 그렇다면 어떻게 요셉처럼 살 수 있는가 이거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질문입니다. 충성스럽게 남들이 뭐라고 하더라도, 남들이 미워하더라도 믿음을 붙잡고 하나님의 이 주권적인 그런 섭리를 믿으면서 묵묵히 걸어갈 수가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9절에 보시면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이 누구에게 속한 것인지 분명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속한 요셉처럼 주님께 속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세상은 그냥 두고 보지 않습니다. 늘 억울하게 만들고 심판대에 서게 하고 감옥에 데려가고 그리고 살인의 위협까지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힘을 내십시오. 신실하게 오늘 요셉처럼 그렇게 살아갈 때 여러분 용기를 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미움받을 용기, 그 용기 속에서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 믿음 가운데 더욱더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나아간다 그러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결국에는 우리의 삶을 승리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용기를 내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새벽도 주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정체성과 소명을 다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택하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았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거부할지라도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증거임을 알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주권과 사랑을 굳게 믿으며 미움받을 용기를 가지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영락의 자녀손들을 도우셔서 세상이 비난하고 공격할 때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이미 승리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용기를 내어 이겨내게 하옵소서. 어떤 환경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이 새벽 간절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온 성도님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이는 병 낫기를 원합니다. 어떤 이는 만남의 복을, 또 일터를 원하는 자에게는 좋은 직장도 허락하여 주시고, 어떤 이는 태의 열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자녀들과 부부는 가정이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또 재정의 어려움을 겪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물질의 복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모두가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실 때 먼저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지라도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용기를 가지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주간기도 제목으로는 영락 오이코스의 말씀이 성도들의 삶을 성령 충만함으로 가득 채울 수 있도록, 두 번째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멈추게 하시고 그곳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도록 이렇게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아버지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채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요셉의 삶을 살아보면, 생각해보면 신실하게 하나님의 종으로서 믿음을 붙잡고 주권적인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묵묵히 걸어갔던 신앙의 선배입니다. 하나님, 저희도 세상의 오해와 세상의 모든 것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말씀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원합니다. 주여, 말씀을 더해 주시고 은혜를 더해 주시고 요셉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옵소서. 우리 삶을 요셉처럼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용기를 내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걸어가게 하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버지 하나님 가는 길 오는 길을 이끌어 주셔서 안전사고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우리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 아버지 축복해 주시고.